다음 주 군에서 서식하는 사슴이 뭐 먹는 것은? 1번 짬, 2번 야전선, 3번 제초해야 할 잡초, 4번 축구골망. 어, 아, 이거 3번이다. 이거 3번. 맞아. 야전선도 막 먹어. 야전선이라고 검은색 선이 있는데 그걸로 이제 통신하고 막 이런 거. 나 그때 나 통신병관 아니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그거 야전선 막 심더라고. 그 연대 통신 애들이. 그래서 되게 땅에 묻어놔 항상.
아직 모르겠다.
다음 질문에 가장 알맞은 대답은? 야, 내가 좋아, 얘가 좋아? 3번. 이거 근데 이거 그거야. 이거 부조리야 진짜로. 걔 쓰레기 같아요. 특히 이거 좋아 이건 괜찮아. 야, 얘가 더 족같이 생겼냐? 막 그런 질문해. 야, 나랑 얘랑, 아, 이건 솔직히 말하면 이건 내가 물어봤던 거야. 제가 그 장난치는 거 되게 좋아했어가지고, 야, 나랑 얘랑, 와, 얘는 진짜 얼굴에 좆달면은 정말 어울릴 것 같다. 이거랑 또 물어봤던 게, 야, 얘는 진짜 그 우리 군대 애들 모아놓고, 아, 약간 그것처럼 했어. 그 야자타임처럼 뒤끝 없이, 뒤끝 없이 웃어 넘겼어. 아, 쓰레기. 아, 진짜로 나 천사였다니까요, 님들. 선진병영 그 자체였어. 야, 진짜 여기서 얘는 사회로 나가면은, 사회에서 만났으면은 진짜 내 빵 셔틀이었다. 진짜 좁혔다. 그거 내가 한 번 된 적이 있어요. 애들 다 웃었는데?
말하긴 늦었어. Oh, 넌 한마디면 돼.
아, 이게 왜? 아, 저 진짜 안 괴롭혔다니까요, 님들? 나 한 번도 괴롭힌 적 없어. 후임들. 저 되게 잘해줬어요, 저. 항상 먹을 것도 많이 사주고. 그래서 애들이 되게 재밌다 그랬었어. 전 애들 웃고 이런 거 좋아했단 말이에요, 님들. 애들 웃고 떠들고 이런 거 좋아했단 말이야. 이게 괴롭힌 거야? 알았어, 미안해. 지금이라도 사과할게요. 그때 괴롭혀서 미안하다. 그런 질문 했으면 안 됐는데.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 혹시라도 이 방송 보고 계시다면은 진짜로 진짜로 죄송합니다.
아, 그런 거 안 했어.
태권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어? 안 웃어? 이런 거 안 했어요, 님들. 그런 거 안 했습니다, 진짜로.
징계위원회 하면 가해자들은 다 그럴 마음 아니었다고 한다.
죄송합니다, 진짜로. 그럴 마음이 아니었는데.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넘어갈게요. 안 웃었어요. 이제 방송해야지. 계급별로 가장 자주 듣는 말을 연결하십시오. 이병. 내가 몇 살로 보이냐? <laughs> 1병.
김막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, 이건 상병이 들어. 상병. 애들 관리 안 하냐? 1병.
성형 천사였다는 게 저세상으로 보내버리는 죽음의 천사였다 이 말이지.
행복한님이 찾으십니다. 잠깐, 병장은 뭐지?
내 말 맞지?
아, 병장이 자주 듣는 말. 행복한님이 찾으십니다. 자주 하는 말인 줄 알았어. 어? 듣는 말인데? 아, 병장이 자주 듣는 말. 행복한님이 찾으십니다. 상병. 애들 관리 안 하냐? 1병. 모르면 군생활 끝나냐? 2병. 내가 몇 살로 보이냐? 이게 맞다.
너와 함께 숨 쉬고 싶어.
병장은 그리고 행복한이 찾아야 돼요. 왜냐면은 안 그러면 안 와요. <laughs> 뭐 하고 있다 그래. 뭐 소대장님이 찾거나, 아, 부소대장님 짬만 돼도 찾긴 하는데, 특히 행복한님이 찾으십니다 하면은 제일 빨리 와요.
I wanna be with you. 너와 나의 선 넌 볼 수 없어.
다음 중 가장 나쁜 사람은? 매일 불평불만만 하는 김병장, 열심히 일하는 이일병, 맛있는 것을 사주는 최하사, 매일 부대 환경 정리를 위해 고민하는 행정보호과 박상서. 쓰레기입니다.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, 이거.
I wanna be with you. I wanna be with you. You're the only one.
아, 너무 나쁜데?
Love me, love me more.
고민을 하고 그 고민을 해결해주는 건 우리들이잖아? 군대 전역고사. 가장 좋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? 말년의 유격이라니? 말년의 포스타 방문이라니? 말년의 진지공사라니? 말년의 혹한기 훈련이라니? 말년의 중대장이 바뀌다니. 2번도 싫은데? 2번이 제일 싫은데? 5번도 진짜 짜증나는데, 중대장 바뀌면은. 왜냐면 군기 잡느라고 병장 다 내보내거든요? 거기에? 훈련이나 뭐 작업 이런 거?
그리고 보통 막 중대장, 야, 말년에 챙겨줄게. 소대장도 많이 하는데 중대장도 얘기 많이 하거든요. 말년에 바뀌면은 나 잘했던 거 다 날아가거든요. 야, 나중에 말년 되면은 이런 거 빼주고 저런 거 빼줄게. 이런 거 안 통한다고. 중대장 바뀌면 진짜 힘들어. 말년에 혹한기 안 간다고? 아, 이거는 갈 텐데? 전 말년에 유격 뛰었어요. 저 말년에 유격 뛰었습니다. 이때밖에 말출을 못 나간다 이러면은 되긴 하는데 훈련 다 뛰지.
있다면
제 선임은 혹한기 훈련 중에 전역한 선임은 있었어.
말할 수 있다면 머리카락처럼 자라버린 그리움을 있다면 또 볼 수 있다면 저 밤하늘보다 까만 두 눈을.
거기서 신고하고 갔어. 대대장이 절대 빼지 말라 그래가지고. 존나 불쌍했는데. 근데 난 그게 부럽더라.
Yeah. 있다면
찐찐막이야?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있던 최이병, 옆에 있던 김상병이 갑자기 불렀다. 최이병이 가장 먼저 해야 할 말은? 네? <laughs> 무슨 일입니까? 이병 최뭐뭐. 이따 못 들은 척은 5번. 몸을 김상병 쪽으로 돌린다. <laughs> 몸을 김상병 쪽으로 돌려야지.
지금까지 놓친 필름 속에 있다면 지나갔던 우리 추억 속에 빠져 헤엄쳐 향기는 진하게 배었어. 그런지 허전함은 내게 배가 되었어. 떠나보내고 나서 널 생각해봤지.
다음 중 가장 큰 지탄을 받아야 할 휴가 복귀자는?
미련하게도 마지막 곡인 것 같아. 너의 빈자리
휴가 기간 중 하루 한 번 행정관이 전화를 하지 않은 조병장. 2번 맥심을 사다 달라는 조병장의 부탁에 커피 믹스를 사온 최이병. 3번 휴가 복귀 시간을 엄수하지 않고 늦은 김상병. 3번도 이거 좀 그런데? 왜냐면 이거 휴가 복귀 시간 안 지키면 부대 뒤집어져요, 님들. 2번은 그냥 욕먹고 끝나는데 3번은 부대가 뒤집혀요, 님들. 이거 정답은 3번이야. 5분 정도 늦는 건 괜찮은데 1시간이 넘어간다? 진짜 귀찮아진다, 이거. 부대 분위기도 개쓰레기돼, 이거 복귀해도.
그 자린 계속 비워둘게. 안녕이란 말은 잠시 넣어둘래.
진짜 부대 분위기 개쓰레기 돼요, 이거. 심지어 왜 늦는지 말도 안 했다? 갑자기 한 두세 시간 뒤에 왔다? 전화도 안 하고?
별처럼
가스는 의경이라기보다 뷰티풀 군바리 보고 온 애들 같은데? <laughs> 다음 주 가장 나쁜 놈은 누구일까? 취침 중 최이병을 불러 이등병의 편지를 이어폰으로 들려주는 조병장. 나쁜데? 금요일 저녁 주말에 할 야외 작업을 찾고 있는 박하사. 이거는 소설이에요. 본인 의지로 찾을 리가 없어, 님들. 2번은 절대로 하사가 본인 의지로 찾을 리가 없어. 조종당하는 거예요, 이거. 본인 의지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
그 반짝반짝
짬처리 당한 거야. 부소대장이나. 자신의 전투화를 최이병을 시켜 닦게 하는 신일병. 이 새끼도 나쁜 새끼인데? 4번 저녁 청소를 끝냈는데 바닥에 과자 부스러기를 흘리면서 먹고 있는 김. 얘도 쓰레기인데? 이거 어디서 더 나쁠 수 있지? 아, 3번이 제일 쓰레기 같아. 이거는 진짜 쓰레기인데? 이런 애들은 나중에 짬 먹고도 개지랄 떤다고. 이거 3번이 제일 쓰레기야. 아니, 이등병을 시켜 닦게 하다니. 전입 후 처음으로 군대 쓰리가에 참가한 최이병. 축구 잘하느냐라는 조병장의 질문에 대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? 단 최이병의 축구 실력을 상중하 중 중이라 정의한다. 얘 밖에서 최날두라 불렀습니다. 2번 잘 못합니다. 3번 벤제마의 결정력과 호날두의 스피드, 즐라탄의 제공권을 가진 골키퍼입니다.
거리는 시간 속을 헤매다 지쳐 휘청거리는 날.
군대 용어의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? 1번 연등. 연등놀이를 할 때 밝히는 동물. 연등, 이제 저희는 TV 연등이나 뭐 공부 연등 이런 거 있었는데 보통 10시에 자야 되잖아요. 근데 주말에 지켜주거든. TV 연등은 2시간 볼 수 있겠죠. 12시까지. 또는 막 길면 1시. 공부도 한 12시 뭐 이렇게. 짬타이거. 맞아. 고양인데 진짜 뚱뚱해요. 그 남은 음식들 먹어가지고 그애들인데 엄청 건강하고 튼튼합니다. 진돗개 1호. 각 부대마다 기르는 진돗개로 가장 나이가 많은 <laughs> 진돗개를 일컫는 말. 좆되는 거예요. 진돗개 1호는 이제 저거 하면은 이제 전투 준비 태세라고 막 군장 싸고 막 다 총 들고 있고 새벽에도 많이 터지거든. 훈련 때문에. 진돗개 1호가 직접 터진 적은 없고 나는 군생활 할 때 보통 상황 걸렸다 그러지. 암구, 각 부대의 대장 혹은 최고상관이 부대 단합을 위해 외치는 구호로 그 구호가 낡고 촌스러워 암을 유발할 만큼 싫다하여 붙여진 군대의 은어. 2번이 정답입니다. 이건 이제 정지, 정지, 손 들어, 움직이면 쏜다. 뭐, 어? 화랑 저쪽에서 뭐 담배 뭐 그러면 담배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알아볼 수 있게 알고 있는 암구인데. 아, 또 있어? 다음 중 가장 군생활이 꼬인 이등병. 입대해보니 내 위로 이등병만 20명. 입대해보니 동기가 한 명도 없는 이등병. 1번, 1번. 이거 대놓고 1번이 너무 쉬운데 이거는. 내 위로 이등병이 20명? 난데? 다음 중 군대 용어 설명을 올바른 것은 냉동. 생선이나 육류 따위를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 얼림. 치킨 뭐 이런 거 있어요. 더블팩. 이거 보급품과 뭐 관심병사. 부대 안에서 관심을 받기 위해 노력하는 병사로 극히 드물지만 여러 간부들의 눈에 띄기 위해 작업에 힘든 일을 도맡아는 거의 반대입니다. 관심병사. 고문관이에요, 고문관. 4번 미싱. 이등병 때 나타나는 심리적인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영어로 missing이라 하면 사회의 지인들을 극도로 그리워하는 심리적 상태. 막 치약 missing 뭐 그런 닦는 거 뭐 우리는 그 missing이라고 했거든요. 치약 missing밖에 기억이 안 나. 간부들이 시켰어. 병사들이 시키는 건 이제 안 됐고. A, B, C, D 계급 순으로 나타내보아라. 이병 병장까지. C 병장. 아, D가 병장. 이거 이등병. 이게 좀 헷갈리네. 냉커피사가 상병이겠지? 근데 이게 1병일지도 몰라. 선임들 거 챙기느라고. 이건 100% 병장이고 이건 100% 이등병이야. 아, 귀찮게가 상병이야 근데. 아, 귀찮게.
C가 1병 같은데? 이등병한테 말하네? A가 이렇게 말했고 이등병들한테 C가 1병이 그렇게 말하고, 아, 여기 대놓고 써져있네. C야 애들 몇 명 있냐. 아, 그렇네요. 저런 게 있었네. 다음 중 훈련소에 지급하는 물품이 아닌 거는? 2번 아메리카노. 다 줘요. 의외로 다 줘. 생각보다 많아. 면도기도 되게 좋은 거야. 손수건도 줘요. 입대 후 내가 짬을 좀 먹긴 먹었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이 아닌 것은? 요일별 식사 메뉴가 예측이 가능해질 때. 아니야. 친구들에게 콜렉트콜로 전화를 걸 때는 안 받더니 공중전화를 걸면 받을 때. 아니야. 아침 기상나팔 소리가 익숙해질 때. 여자친구의 편지 내용이 점점 짧아질 때. 빠빠빠빠빠 빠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 빰빠라밤빰빠라바라밤 빰빰빰빰빠바바밤 빰빰빰빰. 정답이 3번이군요.
Oh, friend, that I can stay the night or one more day inside this life. Too much, too much, too much, too much, too much.